안녕하세요. 동영상 제자훈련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저희들이 에스씨엘 그리스도인의 생활연구 제이 권을 공부하고 있죠. 예, 그리스도와의 교제입니다. 자, 이 제이 권에는 네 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일 과는 새생활, 바로 그리스도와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이 어떤 사람이냐를 다뤘고요. 그 다음에 제이 과에서는 그리스도의 주재권, 바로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의 삶의 태도를 얘기해 줍니다. 모든 삶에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는 거죠. 주인으로 모시는 거죠. 제삼 과는 주님과의 교제, 바로 그리스도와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고요. 그 다음에 제사 과는 예, 그리스도를 증거함, 바로 교제의 결과를 말해 줍니다. 자, 이제 제삼 과에 들어왔는데요. 제삼 과, 주님과의 교제, 다시 말해서 주님과 구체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자, 우리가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뭔가 유익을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하고 만났을 때 처음에는 경계심을 갖습니다. 두 번째는 아, 이 사람과 교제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뭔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들어가면은 그 사람과 깊이 교제해 나가면서 어떻게 하면 더 친밀히 교제해 나갈 수 있는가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바로 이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과의 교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자, 제삼 과의 목표를 먼저 한번, 어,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어, 제삼 과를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는 목표는요, 어, 주님과의 교제의 중요성과 주님과의 교제의 중요성과 매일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한다. 매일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한다. 이렇게 여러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가지 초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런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얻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런 축복이 있을 때 또 우리가 실제적으로 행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축복이고 두 번째는 구체적으로 실천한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앞과에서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공부했는데요. 사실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인정하는 첫 번째 단계가 뭐냐? 바로 주님과의 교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관계가 맺어졌을 때 그 첫 번째 단계는 그 사람과 친밀히 교제를 나누는 겁니다. 엄마 뱃속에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럼 그 아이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아기가. 예, 엄마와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고 부모님의 품 안에서 사는 것처럼 바로 주님과의 교제가 얼마나 성숙하느냐, 얼마나 깊이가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 또 교제의 수준을 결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이 권, 바로 그리스도와의 교제인데 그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깊이 있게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또 그리스도와의 주재권을 실천하는 첫 번째 단계로서 매일매일 주님과 친밀히 동행해 나가는, 교제해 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아우르는 어, 관찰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 이렇게 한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주님과의 교제가 중요한가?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그 주님과의 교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릴 수 있는지를 알 때 이제 동기부여가 돼갖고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섯 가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하나님과 모세와의 교제는 어떠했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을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하나님과 모세와의 교제는 어떠했죠? 어, 바로 마치 친구처럼 서로 대면하며 이야기하듯이 교제를 나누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친구같이입니다. 여러분, 친구가 어떤 교제를 나눠요? 바로 자원하는 가운데 서로, 서로 좋아갖고 서로 만나는 거죠. 또 친구가 서로 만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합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예, 속 깊은 얘기도 얘기하는 거죠. 어, 부모님에게도 얘기하지 못하는, 또 치-, 어, 선생님한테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속 깊은 얘기도 친구들과 만나면은 정말 허심탄회하게 우리의 흉금을 터놓고, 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또 이 친구들과 얘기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지루할 새가 없는 거예요. 어휴, 뭐 한참 얘기했는데, 어, 한 뭐 한두 시간밖에 안 지나간 거죠. 옛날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전화를 합니다. 한 두 시간 얘기했어요. 그러더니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아니, 자세한 거는 우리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그럼 지금까지 뭘 얘기한 거예요? 한 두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그게 자세한 것까지 아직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자, 그만큼 친구와의 대화는 그런 허물 없이 깊이 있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누어지는 교제가 바로 친구 간에 얘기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모세와의 교제가 이렇게 친밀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일 번에 왜 중요한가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과 친밀히 사귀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거죠. 어떤 유익을 또 어떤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콩고물이 떨어지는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주님과 친밀히 교제해 나가기를 원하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누구와 교제를 갖습니까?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자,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의하면 예, 누구와 교제를 갖는 거죠? 예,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를 갖는 거죠. 여러분, 명목상의 교인들이 있습니다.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죠. 이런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은 비정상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과의 교제가 없습니다. 친밀한 교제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주님과의 교제가 그 자격이 주어졌고 또 그런 가운데 당연히 주님과 교제해 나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왜 중요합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대표적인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특성이 뭐냐? 바로 주님과 친밀히 교제해 나간다라는 거죠. 바로 이런 교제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거거든요. 자, 삼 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여러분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자, 여기 보면 너희를 불렀다 그랬어요. 어디로부터 불렀어요? 세상으로부터 불렀고 죄로부터 불렀어요. 그 다음에 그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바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죄로부터 부르신 목적이 뭐냐? 바로 우리를 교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삼 번에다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와의 교제를 위해서 구원해 주셨다. 다시 말해서 구원해 주신 목적은 바로 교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주님과의 교제가 왜 중요하냐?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다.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다윗의 간절히 원하는 바는 무엇이었습니까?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육십삼 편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자, 여러분 사 번에는 왜 중요합니까? 바로 모세와 다윗의 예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기를 굉장히 갈망했다는 거죠. 간절히 어, 원했다라는 거예요. 감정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그만큼 앙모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 얼굴을 찾았다. 그것은 뭐냐면은 간절히 주님을 찾는 거죠. 다윗의 소원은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분과 함께 지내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어, 소원이었습니다. 다윗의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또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영원히 주를 갈망하며 육체가 주를 앙모하, 앙모하나이다. 얼마나 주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열망이 여기 듬뿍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세는 친구와 같이 주님을 사귀었다 그랬고, 이 다윗은 정말 사슴이 시냇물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또 주님의 얼굴을 찾고자 하는 그런 앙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어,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성경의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과 동행하기를 굉장히 힘썼고 주님을 알고자 하는, 주님을 친밀히 만나고자 하는 그런 열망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왜 그리스도와의 교제가 끊어집니까? 요한일서 일 장 육 절 또 이 장 구 절을 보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자, 부정적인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리스도와의 교제가 왜 중요하냐? 바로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주님과 사, 아, 주님과 교제해 나갈 때에 우리가 늘 어, 죄에 빠지지 않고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둠 가운데 있지 않고 늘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왜 주님과의 교제가 중요한가 다섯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주님과 친밀히 사귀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과 교제가 필요하다. 다윗이, 아, 모세가 주님과 교제할 때에 바로 친구와 대면하듯이 그렇게 교제했다 그랬죠. 자, 두 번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대표적인 특성이 뭐냐? 바로 주님과 깊이 교제해 나가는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걸출한 그리스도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활동과 사역 이전에 주님과 친밀히 교제해 나가고 동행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 뭐냐? 바로 교제하기 위해서. 그 교제 때문에 주님이 예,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우리를 죄 가운데 불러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불러주신 겁니다. 네 번째는 그런 다윗의 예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주님과 만나기를 간절히 원했다, 악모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고요. 다섯 번째는 바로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다. 바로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 때문에 주님과 교제해 나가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교제해 나갈 수 있느냐? 바로 how를 얘기하는 거죠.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예, 성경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뭐예요? 바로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어, 내가 있어요. 상대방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상대방한테 대화합니다. 말을 하는 거죠. 그럼 상대방이 그걸 듣고 또 어떻게 해요? 네, 또 대화하는 거죠. 네, 서로 이제 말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말에 의해서. 이렇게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의사소통이 이루어졌다. 그 사람이 나한테 말하는 걸 내가 들어요. 그 다음에 그거를 유심히 잘 듣고 또 그거를 토대로 해서 또 내가 말하고 계속해서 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과 자, 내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말을 걸어오세요. 그 다음에 내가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께 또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같은 말인데 우리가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걸 뭐라 그러냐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죠. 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께 말하는 거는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진짜 좋은 기도가 되려면, 올바른 기도가 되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것을 통해 갖고 내가 그것을 듣고 그걸 토대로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더 우선적인 거는 성경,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로 기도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되잖아요. 때문에 어, 기도보다는 성경 말씀이 조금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님과의 교제, 구체적인 방법을 얘기해 주는 데서 바로 두 가지를 얘기해 주는데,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한 주님과의 교제, 거기다가 성경 말씀 이렇게 박스로 한번 묶어보세요. 박스로, 박스로. 그 다음에 how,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기도를 통한 주님과의 교제, 그 다음에 그 박스로 또 묶어, 묶어보고, 그 다음에 how to, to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해 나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성경 말씀을 통한 주님과의 교제. 자, 그 위에다가 어, 일 번부터 구 번까지를 아우르는 어, 관찰 질문을 한번 여러분 써보세요. 뭐라고 쓰냐면, 어떻게 교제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교제해 나갈 것인가? 자, 육 번. 성경은 누구에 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누구에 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 누구에 관해서 말하고 있죠? 예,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예, 성경 말씀으로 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교제할 것인가 방법을 얘기했는데, 자, 육 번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그리스도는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십니까? 무엇을 약속해 주십니까? 자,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그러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순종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세요? 바로 주님을 나타내 주시는 거죠. 주님을 나타내 주시고. 여러분, 주님을 나타내 주신다는 게 뭐예요? 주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의 축복을 보여주시고 함께 교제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또 여러 가지 말씀들이 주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떠오르게 되고, 그렇죠? 자, 그래서 주님을 나타내 주신다. 그러니까 순종한 만큼 주님이 자신을 드러내 주시고 또 임재해 주시고 또 나타내 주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자, 어떻게 주신다 그랬어요? 예, 주님과 거처를 함께 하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거죠. 우리 곁에서 주님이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요셉만 하더라도 가장 위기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랬어요. 바로 어, 주님이 우리와 거처를 함께 해주시겠다, 우리에게 임재해 주시겠다라는 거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 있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답을 하면 좋겠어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는 거죠. 바로 어, 잠깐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거하다라는 거는 들락날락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에 틀어박혀 갖고 완전히 그냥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거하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속에 살아 계시겠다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칠 번에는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순종을 통해서 주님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순종을 통해서. 아까 육 번에서는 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칠 번에서는 그 순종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어, 순종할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성경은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안내서입니다. 즉 성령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실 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있고 실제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팔 번. 자, 팔 번, 구 번은 여러분 이렇게 묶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꺼번에. 자, 팔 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제자들은 어떻게 감동을 받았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여러분 이 배경이 뭐예요? 엠마오 마을로 가던 두 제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혀 돌아가셨을 때 굉장히 실망하고 좌절하면서 이제 고향 땅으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갖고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어? 왜 이렇게 더디 믿느냐? 그러면서 모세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참 이 놀라운 표현이에요. 어떤 신비한 체험을 했다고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뭐 일시적인 거예요. 그러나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도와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아, 오늘 저는 어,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을 보면서 이제 이 골리앗에 대한 그런 용모와 외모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얘기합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무려 어, 네 절이나 아주 자세하게 얘기해요. 그런데 그 앞에 그 사무엘이 이새 집에 가갖고 이제 기름 부어갖고 왕으로 세울 사람들을 이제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아들, 예, 엘리압, 두 번째 아미나답, 아비나답, 그 다음에 삼마 이렇게 나오는데 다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사무엘의 마음속에서는 아, 하나님께서 얘를 그냥 나한테 인터뷰하기 위해서 보내신 거구나. 왜냐하면 그런 용모와 외모에 압도돼 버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예, 바로 용모와 외모를 보지 말아라. 바로 나는 중심을 본다. 그러니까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중심이 중요한 거다. 바로 그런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십칠 장에 예, 그런 골리앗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골리앗에 대한 외모와 외형적인 모습을 네 절이나 걸쳐갖고 자세하게 또 그 거기에 압도돼갖고 사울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벌벌 떨고 있는 그걸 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사무엘, 사무엘만 용모와 외모에 압도되는 거 아니야, 것이 아니라 중심을 봐야 했듯이 바로 사울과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바로 그런, 어, 중심을 봐야 되는 거죠. 바로 그런 외모에, 외형적인 것에 압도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십칠 장에서 적용적인 차원에서 골리앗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저는 그 말씀을 볼 때, 야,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십육 장에서는 원리를 제시했다라면 십칠 장에서는 예, 바로, 어, 예를, 실예를 제시하고 있는 거죠. 적용적인 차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우리가 참 문제 앞에, 어, 우리가 압도되고 또 내 앞에 골리앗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문제도 될 수 있고 과거의 상처도 될 수 있는데 그런 문제에 압도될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거의 외형적인 모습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또 그것의 능력은 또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자꾸 눌려왔고 또 짓눌리고 또 압도되었던 적이 우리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바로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바로 중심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 주셔갖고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게 도와주셨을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늘 뜨거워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팔 번, 구 번을 묶어갖고 바로 교제의 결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어, 어떻게 교제해 나갈 것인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순종을 통해서, 그렇게 두 가지가 맞아떨어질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굉장히 뜨거워지고 늘, 어, 그런 열정적인 그런 주님의 사랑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교제의 결과죠. 자, 구 번. 자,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후에 행한 두 가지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느헤미야 구 장 삼 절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에 낮 사분지 일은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자, 그들이 말씀을 듣고 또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우러러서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냥 올라, 오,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주님과 교제하는 자의 결과가 뭐냐? 죄를 자복하게 되고. 왜 자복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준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기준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이거는 하나님의 기준, 그 다음에 나의 기준. 그래서 이 갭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하는 나 자신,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올라가려고 하는, 예, 또 나의 열망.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과 나의 기준에 언제든지 그 갭은 뭐예요? 죄죠, 죄. 그렇죠? 어, 그 죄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십자가죠. 그래서 매일매일 어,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바라고 원하시는 기준이 제시되고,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나의 수준이 드러나고, 그거를 메꿀 수 있는 십자가의 방법. 왜냐하면 죄의 처리는 언제나 십자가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늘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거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을 수 있는 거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게 뭐예요? 뭐예요? 바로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자, 당신은 매일 성경을 읽고 있습니까? 읽고 있지 않다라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마가복음이나 요한복음부터 읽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왜 이 두 복음서를 권합니까? 처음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마가복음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장 짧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전기가 네 개의 책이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런데 이 마가복음이 제일 짧습니다. 열여섯 장이에요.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그 다음에 누가복음 스물네 장, 그 다음에 요한복음 스물일곱, 스물한 장이에요. 자, 그런데 이 마가복음 열여섯 장이기 때문에 제일 짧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마가복음의 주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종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종 대신 예수님을 얘기해요. 여러분, 종의 특징이 뭡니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죠. 주인의 명령에 뭐 쉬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어, 소처럼 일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마가복음이 굉장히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곧, 즉시 이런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빨리빨리 어, 역동적으로 이제 에, 마가복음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마가복음을 읽혀요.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요한복음을 많이 읽힙니다. 요한복음은 어, 어려운 내용도 있지만 요한복음이 일곱 개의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을 가지고 어, 이 요한복음을 구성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한복음의 의도 자체가 바로 요한복음 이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이제 쓰고 있는 것이 이제 요한복음인데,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 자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쓰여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가급적이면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또 구원받은 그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즐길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저는 요한복음을 이제 많이 읽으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마가복음이나 요한복음부터 읽기 시작하십시오. 이미 뭐 이 지금 동영상 제자훈련에 참여해 주신 분들은 매일매일 성경 읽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역하남, 역대하를 읽어나가고 있고, 또 이제 내일부터는 에스라를 읽을 텐데, 계속해서 성경을 매일매일 읽어나가시고 심지어는 영상까지도 보는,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을 잘 도와나갈 때 그렇게 지침을 줄 수 있겠죠. 적어도 하루에 한 장은 읽도록 하고 성경 읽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왜 그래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더 중요한 것은 영의 양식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떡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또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의 양식인 바로 성경 말씀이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매일 두 장씩 읽으면 오 개월 내에 신약 성경을 다 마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신약 성경은 이백육십 장입니다. 그 다음에 어, 구약 성경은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그래서 도합 이렇게 합쳐보면은 어, 평일날 네 장씩 읽고, 읽고 그 다음에 주일날 세 장씩 읽으면은 여러분 일 년이면은 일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두 장씩 읽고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좀 하향 평준화해 갖고 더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읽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두 장씩 읽고 있는데, 어, 초창기에 제가 처음에 개척했을 때는요, 다섯, 다섯 장씩 읽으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네 장씩 읽으면 일 년에 일 독 하는데 그거보다는 좀 높은 수준으로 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다섯 장씩 읽혔는데, 그러다가 이제 네 장씩 읽히고 또 세 장씩 읽히다가 이제 최근 몇 달 전에는 이제 두 장씩 읽, 읽읍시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 매일매일 성경을 좀 함께 많은 사람들이 읽어나갑시다. 제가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어요. 매일 두 장씩 읽으면 오 개월 내에 신약 성경을 다 마칠 수 있습니다. 이백육십 장이에요. 이 책에 첨부된 성경 읽기표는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맨 뒤에 있는 성경 읽기표, 우리가 이제 내비게이터에서 나온 성경 읽기표를 가지고 이제 성경 읽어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거기에 체크해 가시면서 성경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예, 주님과의 교제의 중요성을 우리가 좀 어떤 축복이 있느냐 다섯 가지를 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축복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주님과의 교제에 드려지는데, 그럼 어떻게 교제해 나갈 수 있느냐? 바로 처음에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 교제해 나갈 수 있다. 자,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순종을 통해서 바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과 순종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때 그 결과가 뭐예요? 교제의 결과가 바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고, 또 우리 안에 죄에 대한 자복이 있고, 그 결과 하나님께 대한 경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높이고 그분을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깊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님과의 교제의 방법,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해 나간다라는 내용을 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